성 빈첸시오 드폴 사제 기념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담당에는 천주교대전교구 세종 성 요한성당 김철희 신부입니다. 오늘 복음은 루카복음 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혼자 기도하실 때에 제자들도 함께 있었는데 그분께서 군중이 나를 누구라고 하더냐 하고 물으셨다. 제자들이 대답하였다. 세례자 요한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어떤 이들은 엘리야라 하고 또 어떤 이들은 옛 예언자 한 분이 다시 살아나셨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시자 베드로가 하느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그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엄중하게 분부하셨다. 예수님께서는 이어서 사람의 아들은 반드시 많은 고난을 겪고 원로들과 수석사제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배척을 받아 죽임을 당하였다가 사흘 만에 되살아나야 한다 하고 이르셨다.
대전가톨릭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수님께서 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장정만도 오천 명가량이나 되는 사람들을 먹이신 후 홀로 기도를 하시다가 곁에 있던 제자들에게 군중이 당신을 누구라고 하는지 물으십니다. 아마 예수님께서 일으키신 기적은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져 화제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사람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알고 있지는 않은 듯합니다. 저마다 세례자 요한, 엘리야 또는 옛 예언자 가운데 한 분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과 달리 제자들은 예수님과 더 오랜 시간을 함께 했기 때문인지는 몰라도 그분을 그리스도라고 명확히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당신께서 그리스도라는 사실에 대해 함구할 것을 분부하시고 당신의 수난에 대해 예고하시기 시작합니다. 사람의 아들은 반드시 많은 고난을 겪고 원로들과 수석 사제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배척을 받아 죽임을 당하였다가 사흘 만에 되살아나야 한다. 제자들은 뜻밖의 예고를 듣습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다른 모든 사람에게 당신의 수난과 부활에 대해 알리지 않으시고 당신의 신원에 대해 잘 알고 있는 제자들에게만 그런 말씀을 하시는지 의문이 드는 장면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영광을 취하시러 세상에 오신 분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일들은 그 누구도 감히 흉내낼 수 없을 만큼 놀라움을 주었지만 그분께서는 그리스도로서 사람들의 칭송을 받기를 원치는 않으셨습니다. 사람의 아들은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고 또 많은 이들의 몸값으로 자기 목숨을 바치러 왔다고 하신 말씀처럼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백성들을 위해서 기꺼이 고통을 지시고 그로 인해 고통받는 이들과 삶을 나누고 그들 편에 계신 분이심을 제자들에게 가르치시려고 당신의 수난에 대해서 예고하신 것은 아닌지 생각해 봅니다. 오늘 전례는 성 빈첸시오 드폴 사제를 기념합니다. 성인의 삶을 살펴보며 오늘 복음을 더 깊이 묵상해 봅니다. 성 빈첸시오는 농부의 아들로 태어나 사제가 된 후 가난한 이들을 위해서 자선 활동을 하는 데에 일생을 바쳤습니다. 그가 가난한 사람들에 관해서 쓴 글에는 다음과 같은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자신이 당하신 수난에서 인간의 모습마저 잃으시어 이방인들에게는 어리석게 보이시고 유다인들에게는 걸림돌로 보이셨지만 그로 인해 자신을 가난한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시는 분으로 보이기를 바라셨습니다. 주께서는 나를 보내시어 가난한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셨다. 우리는 같은 마음을 지니고서 그리스도를 본받아 가난한 이들을 돌보고 위로해주고 도와주며 그들을 위해 기도해 주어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가난한 자로 태어나기를 원하시고 가난한 이들을 당신 제자로 삼으시고 가난한 이들의 봉사자가 되셨으며 그들의 처지에 참여하시어 가난한 이들에게 행해지는 모든 것이 당신에게 행해지는 것으로 여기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성 빈첸시오는 예수님의 고통에 대한 묵상과 함께 가난한 이들에 대한 자신의 사명을 말하고 있습니다. 성인의 글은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는 데에 도움을 줍니다. 예수님께서는 단순히 수많은 굶주린 이들을 배불리 먹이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분께서는 가난하고 고통받는 이들의 친구가 되시기 위해서 당신 친히 그들이 짊어진 삶을 나누어 받으시는 분이십니다. 복음의 예수님께서는 당신을 그리스도라고 고백한 제자들에게 그러한 당신의 사명을 알리십니다. 오늘 복음을 묵상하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가난과 고통 중에 있는 이웃에게 연민의 마음을 지니고 그들이 겪고 있는 어려움에 무관심하지 않으며 기도와 자선으로 함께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하신 일에 동참하는 것임을 다시 새기도록 합시다.
오늘의 강론, 지금까지 담당에는 천주교대전교구 세종 성요한성당 김철희 신부였습니다. 내일도 김철희 신부의 강론이 계속됩니다.